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중구 항동 연안부두 숙박시설 호텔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21 타경 513032번입니다. 감정가는 34억 787만원이며 토지면적 245평형에 건물면적은 792평형으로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23억 8,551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2억 3,856만원이며 입찰은 2022년 7월 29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 항동 7가 숙박시설 경매물건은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 인근에 위치하는 호텔 매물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인천 호텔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중구 항동 7가 숙박시설은 토지면적 244.7평형에 건물면적은 792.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7월 기준으로 34억 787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3억 8,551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7월 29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2억 3,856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일반 상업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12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70%에 용적률은 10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03년 11월에 사용승인된 지상 7층 숙박시설 관광호텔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7년 6월 30일에 설정된 강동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5억 2천만 원입니다. 후순위 개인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8억 7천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대항력 없는 점유자 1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인천 중구 항동의 숙박시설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항동 7가의 상업 업무시설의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인천 중구 항동 7가 상업용 부동산 토지 매물 호가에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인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중구 숙박시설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42%, 매각률 29%, 경쟁률은 3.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 상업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중구 항동 연안부두 숙박시설 호텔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